안녕하세요. 부동산의 진심 부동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부산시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9층 상가 매물입니다. 사직운동장 인근에 위치하여 상권도 잘 형성되어 있으며 학군 또한 좋아 부산에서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현재 영상은 종합운동장역에서 사직운동장 방향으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이해가 더 빠르실 겁니다. 건축물의 제원도 알아보겠습니다. 소재지는 부산시 동래구 사직동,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 지목은 대, 토지는 127평, 연면적 806평, 지하주차장, 1층부터 9층까지 근린생활시설입니다. 보증금 3억 9천, 월 3,870만, 부가세 별도, 매매 금액은 85억입니다. 수익률 5.72%로 수익형 상가로도 손색 없으며 향후 몇 개 층 사옥으로 쓰실 분께도 추천드립니다. 부산시는 노후화된 사직 야구장의 리모델링 또는 신축을 검토 중입니다. 만약 대규모 리뉴얼이 이루어진다면 주변 상권의 유동인구 및 관광 인프라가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KBO 경기 외에도 콘서트, 대형 이벤트 유치 시 지역 소비 수요 증가 가능성도 높습니다. 지하철 3호선 사직역과 도보 5분 거리로 접근성도 우수하며 중앙대로 및 사직로, 연산로 등 주요 도로망과 인접해 차량 접근도 용이합니다. 사직동은 초, 중, 고 전 단계를 아우르는 안정적 학군이 형성된 지역입니다. 특히 여명중, 사직고, 사직여고, 의대 특목고 진학으로 이어지는 교육 모멘텀이 존재하며 인프라 측면에서 통학 여건도 양호합니다. 향후 교육 콘텐츠 강화, 교육기관 유입 등에 따라 더욱 주목받는 학군으로 성장할 여지가 큽니다. 지금까지 주변 도로 상황을 알아보았으며 오늘의 추천 매물 인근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물의 주변 상권을 둘러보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부동심이었습니다.